지하철이 연착돼가지고 늦었습니다. 친구가 빨리 오라 해서 늦게 가겠습니다. 와, 캐나다 이제 춥습니다. 너무 추워. 어제까지 막, 아, 한국이 더 춥다, 캐나다 별로 안 춥다 이랬는데 본격적으로 추워지니까 다르네, 느낌이. 제가 사실 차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캐나다에서 본 차들 다 너무 멋있고 한국에는 없는 차가 많네요. 차가 일단 빵이 겁나 크고 엔진 소리가 한국 차들에서 들어본 적 없는 소리가 납니다.
미친 홈리스임.
친구를 만났습니다.
개불. 아! <laughs>
타이 음식점 왔습니다. 타이 푸드 음식점. 그래서 보면 사람이 진짜 많아서 좀 늦게 왔으면 웨이팅 해야 된대. 지금 사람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친구는 seafood fried rice?
아니, <laughs> Thai fried rice.
아, 타이 프라이드, 타이 볶음밥 시켰고 저는 파타야 치킨 시켰습니다.
<laughs> 치킨. 파타야 치킨.
밥이랑 같이 나온다 해서 지금 밥이 먹고 싶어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뭐라고 이거?
Thai fried rice.
태국 프라이드 라이스 라임이랑 같이 나왔고 저는 파타야 치킨 그리고 밥, 고봉밥 in 토론토
고봉밥.
한번 찢어 보겠습니다. 오,
밑으로 다 되네.
땡. 이야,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찐 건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튀겼다. 살짝 겉이 그래서 바삭바삭하고 소스는 간장 베이스 느낌?
간장?
어.
아, 다 먹었습니다. 와, 지금 길 가다가 갑자기 그 경찰 박물관이 있어서 일단은 뭐 출입이 가능하면은 들어가서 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검문소에서 소지품 검사를 마치고 지금 무료 경찰 박물관에 들어왔습니다. 경찰 제복들이랑 엄청 생각보다 뭐가 많습니다. 기마병. 아, 그래? 아, 그리고 이 건물이 경찰서라네요. 경찰서 안에 저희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것들이 초기 1859년부터 1920년 초기 소지품이랍니다. 호루라기. 그리고 더 무서운 빠따. 이야, 이거에 맞으면 절경에 이르겠네. 이쪽은 군 경찰 그런 제복들인 것 같고, 여기가 대박인 게 체포 이런 걸 설명하면서 실제 사건에서 수사할 때 도움이 됐던 거나 주요한 증거품들을 여기 이렇게 샘플로 다 보존해놨습니다. 이야, 씨, 대박인데? 실제 사건에 있던 증거품들이랑 그 교수형에 처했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들을 전시해놨고, 여기는 이제 그 crime 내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네, Oh my God, 경찰차가 미쳤습니다. 진짜 멋있다. 옛날 수갑 이렇게 생겼네. 그래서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도넛 시켰어요. 와우. 먹어보고 맛있으면 하나 더 사야겠다.
지금 팀홀튼에서 이야, 이 매끈한 초콜릿
나는 이제 브라우니.
브라우니. 이렇게 안 걸려.
<laughs> 아니, 이렇게. <laughs> 손바닥 대신.
썸네일.
손바닥 대신.
<laughs>
완전 유튜버네.
아, 이거 왜 이렇게 꾸덕하냐? 혈관 막힐 것 같은데.
야, 근데 생각해봐. 그래. 이거 전체 다 생각했었으면 혈관 막혔겠네. 당뇨병을 들어, 당뇨병.
와, 이거 이 초코의 점도가 다르다 이거.
아, 씨발, 이거 뚜껑 존나 어렵네.
팀홀튼에서 영상 편집하고 한 1시간 반 있었나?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좀 loose하게 놀라고 쉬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갔는데 노숙자가 그 똥칸에서 마약하고 있어서 가지고 오줌 못 누고 나왔습니다. 아, 오늘도 빈티지 샵 딱 두 개만, 한 개인가 두 개인가 <laughs> 조금만 가보기로 했습니다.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
어? 왜? 이게 뭐야? 없어진 거 봐.
<laughs> 원래 빈티지 원래 이렇게 쫙 날려 있어요. 여기 사장님 여기 있어 가야 돼. 여기까지 있을 수 있었는데, 볼 수 있었는데 지금.
내려가자. 우리 경찰서 갈 수도 있다. 잠깐만. 와, 이거 뭐지? 멋있다. 와, 씨. 아니, 야, 끝이 없다, 끝이.
버버리 스카프도 있네.
괜찮네요, 이거 그냥. 롱빌 느낌으로. 이거 해군 모자인데 빈티지로 해군 모자 사장님들 많이 쓰시거든요. 좀 흐물흐물한 버전이긴 한데 괜찮네. 좀 눈 가리고. 모자가 전부 10달러입니다. 10달러. 10,000원이고. 근데 싼 게 비지떡이라 막 그냥 좋은 게 있진 않은데 어울리는 거 찾아서 사면 됩니다, 여기서.
너무, 너무 많아서 저는 안 볼래요. 팀홀튼 바람막이입니다. 친구 팀홀튼 많이 먹는데 입혀야겠네요. 와, 이거 앞에 steel toe 쇠 들어있는 워크 부츠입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딱딱해요. 이거 아까 갔던 샵의 2호점입니다. 2호점. 여기서 선물용으로 살 디키즈 페인트 묻은 그 double knee 팬츠 일단은 딱 괜찮은 거 구했고, 그리고 진짜 이쁜 옷 발견했습니다. 진짜 제가 역대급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공개할게요. 이야, 앞뒤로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십시오. 요 미니 가방 이뻐서 하나 사겠습니다. 10,000원이고 여기 마운틴 아웃도어 브랜드 같은데 색깔도 너무 이쁘고, 그리고 여기 여권 지갑 같은 거 딱 넣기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옷 진짜 많고 못 보던 브랜드도 많고, 그리고 오히려 그래서 더 재밌는 것도 많고, 역시 캐나다가 아웃도어나 아니면은 뭐 헌팅 기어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뭐 항상 한창 유행했던 workwear나 아니면 그런 투박한 자켓들, 한국에서는 되게 비싼 것들 여기서는 3, 4만 원대면 살 수 있네요. 근데 단점은 이제 여기는 출처를 모르니까 좀 냄새가 많이 나는 것도 있고 뭐 먼지가 되게 심한 게 있어서 여행으로 오시면 바로 세탁해서 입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거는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방 그 여기 mini bag 이거 유용하게 잘 쓸 것 같고, 또 원단 재질이나 색깔 이런 게 딱 90년대에 만들어졌던 아웃도어 가방 느낌이랑 굉장히 똑같아서 느낌이 나가지고 샀고, 그리고 선물도 하나 샀고 바지, 그리고 얘는 너무 힘들어해서 나왔습니다. 저는 그 엄청 오고 싶었던 칙필레에 왔습니다. 칙필레 캐나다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맨날 보면서 먹고 싶었는데 왔습니다. 칙필레가 나왔고, 와, 포장도 되게 깔끔하고 보온을 위해서 이 은박지 담겨놨네요. 이게 기본 감자튀김이고, 그리고 소스 종류가 한 6개, 7개 되는데 기본으로 일단은 2개가 나오는데 제가 하나를 그럼 바꿔줄 수 있냐 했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친절하게 하나는 가지고 그냥 새거로 새 것도 2개나 줬습니다.
여기가 소스 많이 준다고 들었는데 진짜 많이 주고 직원들도 엄청 친절해요.
나 찍고 있는 거니?
네.
<laughs> 근데 맛있다. <laughs>
빵 고기 빵입니다. 빵 고기 빵.
근데 니 이거 하시는 거 아니었나?
알지? 빵 고기 빵. 원래 이게 진짜 맛있는 거 알지? 단순한 게.
아니?
먹어보겠습니다.
난 치즈랑 이거 무조건 있어야 맛있다.
잠깐만. 소스 안에 넣어 먹어도 되는 것 같은데?
소스가 없네. 야, 소스가 없다. 아니.
아, 그럼, 없다, 없다.
소스 없잖아.
아, 소스가 없어서 안에 넣어 먹는 건가 봐.
맞네. 없잖아. 맞네.
뒤졌다. 바베큐 소스 뿌려볼게요.
야, 나 바베큐 소스 좀만. 반만 뿌려 먹게.
바베큐 소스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하다. 이거가.
왔다.
아, 나 그냥 먼저 먹어볼걸. <laughs>
와, 야, 소스 맛있다. 빵 일단 진짜 그 약간 버터 맛 나는 빵이고, 치킨 엄청 부드럽고 바삭하고 그리고 따뜻합니다.
야, 존나 맛있다. 야, 소스가 존나 맛있네.
좀 약간 싸구려 패스트푸드 맛이 아니고 진짜 정성을 다해 만든 느낌이네.
야, 진지하게 치킨은 파파이스랑 진짜 삐까삐까하다.
그치?
맛있다.
그러니까 파파이스급으로 맛있다, 여기.
진짜. 부드럽다. 빵 부드러운 게 진짜 사기다, 빵.
감자랑 너무 잘 어울린다, 소스. 이렇게 먹어봐. 이야, oh shit. 일단 여기 음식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맛이라, 이거. 그리고 가격도 쌉니다. 가격이 콜라까지 이렇게 세트해서 12,000원.
나 이거 전까지 파파이스가 1등이었거든? 공동 1등.
그리고 칙필레 서비스가 좋은 점이 먹고 간다 하면 직원이 갖다 줍니다, 자리까지. 패스트푸드점인데 서비스가 엄청 좋아요. 감자도 안 퍽퍽하고.
아니, 진짜 부드러워. 다 먹었죠? 아, 좋다, 너무 좋다.
이제 또 다음에는 졸리비 먹어요, 졸리비.
에너지다. 아,
아, 다 먹었습니다. 진짜 순삭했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혹시 뭐 먹을 기회 되시면 꼭 드셔보세요. 저희는 이제 유니온 스테이션으로 가서 내일 저희가 이제 몬트리올로 가거든요. 그래서 몬트리올 갈 때 버스 타야 돼가지고 오늘 가서 미리 승차하는 곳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서면 지하상가인데 버스터미널 2층에서 타면 된다 해서 한번 미리 가볼게요.
토론토에 서면 여기 맞는 것 같더라. 저기 맞네, 저기 맞네, 맞는 것 같더라.
아, 오케이.
올라가 보자. 베스키로 한다고, 베스키로.
그러니까 지금 버스 타는 곳 안내받아서 와봤는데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 오늘 이거 토론토 랩터스 경기 있나봐요. 사람 진짜 많다.
맞네, 그래서.
와우. 랩터스. 저희는 버스 터미널로 가야 됩니다. 와, 농구도 한번 보고 싶은데? 농구도 한번 보고 싶다. 버스 타는 곳 확인하고 나왔는데 지금 토론토 랩터스 농구 보려고 사람이 몰렸는데 인파가 장난 아닙니다. 와, 오늘 누구랑 경기하길래 이렇게 많지? 대박이다. 와, 그 줄 서는 데 앞에 어떤 수상해 보이는 사람들 암표 팔고 있어, 암표. 그 사람들한테 바로 사가지고 들어갈 수 있나 봐요. 근데 웃긴 게 암표를 바로 시큐리티들 앞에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안 잡지?
그러니까 캐나다 이런 데 신기한 게 그냥 이거 누가 봐도 불법적인 건데? 야, 에반데 싶은 것들 너무 당연하게 해도 신경 안 쓴다는 점. 이제 얘 그 헬스하는데 수영장 있다 해서 오늘 수영 좀 하려고 합니다. 방금 산 가방 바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 로고 있고 여기 지퍼, 여기 지핑, 여기 보조 배터리 넣었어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 노숙자들은 차원이 다른 게,
응.
와, 씨.
여기서, 그렇지.
지나가면 한 반경 10m부터 냄새가 나고, 그리고 그 냄새를 따라가면 그 애가 어디로 갔는지 찾을 수 있을 정도로 냄새가, 이건 진짜 한국에선 맡아볼 수 없는 냄새고, 아, 이게 뭔 냄새를 해야 되지?
아, 심각합니다, 이거. 그래서 꼭 와야 됩니다. 이 냄새를 맡으러 오십시오.
이거를, 그러니까 물에 젖은 걸 계속 입어가지고, 덜 말랐는데 땀까지 흘리고, 그게 모든 게 융합돼가지고 나오는 진짜 녹진한 깊은 풍미의 개썩은 애라 해야 되나?
맞아.
제가 코가 좀 예민한 편인데, 아, 좀 힘드네요, 진짜.
있어갔죠.
친구랑 지금 수영 1시간 정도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첫 등록은 무료라 해가지고 원래 16달러짜리 체험 무료로 하고 수영도 맛있게 하고 씻고 나왔는데 다른 외국인 한 명 가방 도난 사고 일어나서 <laughs> 우리 것도 확인해봤지만 우리는 다행히 아무 일 없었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죠.
이제 이번엔 수영했고 몬트리올이랑 퀘벡 갔다가 또 이제 여행 마지막 주에는 농구를 한번 해보려고요. 농구하고 바로 수영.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수영, 농구, 헬스 다 있는데 한 달에 4만 원. 이제 집 주변 근처 역에서 내려가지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숙소 짐 다 정리해서 내일 아침에 들고 나와가지고 이제 몬트리올로 이동해야 돼서 이제 숙소 가서 짐 정리하고 그리고 영상 편집 좀 하고 그러고 자면 될 것 같아요. 다 씻었고 이제는 내일 방을 빼야 돼가지고 짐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일 입을 옷만 남겨두고 다 정리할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는 과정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내일 입고 갈 옷이랑 지금 말리고 있는 옷, 그리고 그 바느질 조금 또 해야 되는 게 생겨가지고 그거 빼고는 전부 다 쌌습니다. 수화물 제한이 트렁크는 23kg까지고 들고 타는 가방은 10kg까지인데 지금 쇼핑을 좀 했는데도 트렁크는 6kg 좀 넘게 여유 있고 백팩은 뭐 거의 안 나오니까 뭐 한 8kg? 한 9kg 정도 여유 있고, 그래서 그런 짐 용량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가져올 때 최소한으로 가져오기도 했고, 그리고 또 제가 옛날에 사놓은 옷들은 많은데 입는 옷들이 이제 갈수록 좀 한정적이게 줄어들고 좀 많이 심플해지게 입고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